예, 날씨가 춥습니다. 추운데도 이렇게 즐기는 친구들이 있어요. 예, 추운 물 속에서도 이렇게 점액질하면서, 예, 좋아요. 열심히 일을 합니다. 저렇게 해야 먹을거리 맛있는 게 또 생길 수도 있고. 예, 자, 오늘의 또 주인공이 되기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합니다. 저들을 위해서 노래 하나 합니다. 나의 노래 그대 노래, 그대는 춤추고 우리는 춤추고 나는 노래합니다. 여기는 작동 부천 대전해천 이곳에 서서 우리의 삶을 노래합니다. 노래합니다. 나의 노래가 좋으면 함께 해줘요. 함께 춤을 춰주세요. 춤춰줘요. 백궁 에너지를 꾸며가는 이 자리 여러분도 함께 합니다. 사람으로 태어나 사방을 잘 둘러보며 생명의 빛을 바랍니다.
예, 이거 아주 좋은 작품 함께 해주셔서 thank you 감사합니다. 예, 부천 창의 문학 창의도시 화이팅! 예, 감사합니다. 예, 좋아요. 아주 아름다워요. 아주 볼만하고, 어유, 어유, 멋있어요, 멋있어요, 멋있어요. 예, 즐겁군요. 그대가 신나고 재미있으니까 이 사람도 즐겁고 신나고 행복하고 감사합니다. 예, 좋아요. 차려, 열중쉬어, 뻐꾹새 소리 일발 장전 발사. 예, 이렇게 해서 5500년 전에 복희 할머니를 생각하고 우리가 유인씨, 환인씨 모든 유소 인류의 씨앗들, 그러한 씨앗을 생각하면서 오늘의 삶이 빛나고 보람차고 가치로운 그런 삶으로 이어질 수 있기를, 모든 사람이 더불어 행복하고 전쟁이 없고 코로나도 없고 잘 극복해서 지혜로운 새로운 차원의 공간으로 갈 수 있도록 이 지구별과 함께 여러분과 함께 합니다. 감사합니다. 차려, 예, 여기서 마무리합니다. 아침에 차를 끄고 나가서 베르네천 시작되는 부분에서 오리 두 마리가 삶의 춤노래하는 것을 보고 이제 집에 와서 물을 이제 삼다수만 또 마시는 집사람의 삼다수를 사가지고 와서 우리 윤명석 시인한테 막걸리나 한 잔 할 수 있겠는가 전화했더니 할 수 있다고. 그래서 서병갑 시인한테 전화를 해서 했더니 안 받아. 근데 그 사람은 전화를 하면 이렇게 딱딱 받는 것이 아니고 씹어 먹어버린단 말이지. 그래서 이제 그렇다 치고, 그러면은 막걸리 맛이 같이 어울려질 때 좋은 건데, 뭘 전화를 하면 씹어 먹어버리면 막걸리 맛도 그 별로가 되니까, 또 집사람도 막걸리에 대해서는 냄새가 많이 나니까 될 수 있으면 안 마셨으면 좋겠다. 그래서 이제 커피로 그 막걸리 마시고자 하는 것을 마음을 추스리고 다스리고, 근데 오늘은 무엇보다도 이 박영만, 추보 박영만 선생이 또 신세훈 시인을 만나가지고 저녁이나 대접하면서 뭔가 새해 인사를 하고 싶다는데, 신세훈 우리 시백이 지금은 코로나 이번에 3차 접종을 했는데 그게 부작용이 있는 것 같다. 그러니까 오늘은 그렇고 다음 기회에 하자, 이제 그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이제 추보 선생한테 이렇게 이러한 얘기를 전하고, 아, 우리 신세훈 시백이 추보 박영만 선생을 몸도 불편하고 하니까 가서 뵈야지 오게 하겠는가, 그런 얘기를 우리 추보 선생한테 했더니 또 호탕하게 표현 웃으면서 또 나름대로 이제 뿌듯하게 생각하는 그걸 느꼈어요. 아무튼 박영만 선생의 그 예의, 윗사람에 대한 예의 범절, 아주 아름답고 볼만하고, 그래서 어쨌든 다음 기회에 만남을 갖기로 하고, 하다 보니까 전화를 하다 보니까 서병갑 민주시인 그 밑에 서덕환이가 있더라. 서덕환이한테 전화를 했더니 반가워하는데, 이게 이제 막내둥이가 7살이라는 거지. 7살이면 열심히 또 돈을 벌잖아요. 교육 문제가 우리나라도 심각하니까 돈이 없으면 또 교육이 힘드니까, 그래도 자기는 자신 있게 돈은 이 문제는 아니다. 돈 문제는 아니다. 돈은 뭐 자기가 건강하니까 얼마든지 해결할 수 있다. 그 자신 있는 말, 그건 우리 삶의 나름대로 그 분투 정신이 제대로 있고 또한 파워 넘치는, 힘 넘치는 그러한 기질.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도 얘기한 것처럼 사냥개처럼 나름대로 열심히 뛰어다니며 먹을 거리를 <laughs> 찾아낼 수 있는 그런 사람이라고 생각되는데, 열심히 살아준 친구가 고마운 것이고, 어쨌든 우리가 삶이라고 하는 것은 진선미를 추구하는 삶이 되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하면서 마무리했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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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허경영. 우리 경영, 우주 경영, 세상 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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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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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영, 허경영, 경영, 허경영, 허경영. 나나나. 경영 빨간 모자, 허경영, 허경영, 빨간 모자, 허경영, 경영, 허경영, 허경영. 세상을 우주를 경영, 허경영, 허경영, 나라라라 경영, 경영, 허경영, 경영, 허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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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영, 경영, 허경영, 경영, 허경영, 허경영, 우주경영, 세계 대통령, 우리의 황제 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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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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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 경영, 몸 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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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허경영, 우리의 대통령, 황제, 세계 통일 황제, 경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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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경영, 경영, 허경영, 허경영, 경영, 경영, 경영. 예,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상생의 소리를 여러분과 함께 합니다.